잠깐, 봄, 돌아와. 몸을 위한 베이스를 만들어요. 매니큐어 하고 싶나요? 가벼운 펠트로 덮어주고 물방울이 필요해요. 귀를 더하고 어? 이빨을 봐요. 잠깐, 내 머리. 하지만 다람쥐는 복실한 꼬리를 얻었네요. 줄무늬를 더해줘요. 스캇이 자는 동안 도토리 냄새를 맡았어요. 이걸 얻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하죠. 어, 도토리에서 눈을 떼지 못하네요. 내 보물! 내가 가졌다. 잘했어, 스캇.
Oh.
너무 더워. 상쾌한 샤워가 기분을 낫게 해줄 거야. 물도 뜨거워지고 있어. 이러다간 열사병 나겠네. 조각상? 어디서 난 거지? 차가운 돌. 나도 시원한 곳에 있고 싶다. 마법 같을 거야. 인형이 라리루 작업장에 여행 왔어요. 울로 드레드록을 만들어요. 꽤 멋진데요? 뼈를 칠하고 장식을 더해줘요. 추워지고 있어. 옷을 좀 만들어 볼까요? 큰 튜닉이 준비됐어요. 양말은 다리를 따뜻하게 해주죠. 뭔가를 줍기 위한 가방이 필요할 거예요.
Woo!
로라가 선사시대를 여행할 준비가 됐어요. 우와, 여기가 어디지? 말도 안 돼. 마법의 조각상이 빙하시대로 이끌었어. 믿기지 않아. 어, 바구니. 이게 유용할 거야. 다람쥐네?
Oh, hello.
바구니 가득 완벽해.
고슴도치, 내 버섯을 훔치려는 거야? 그래, 너 가져라. 로라가 둥지를 발견했어요.
Oh.
저녁은 여기. 그녀가 불을 피웠더니 동물들이 이걸 보고 다가오죠. 숲의 생명체들도 몸을 녹이고 뭔가를 먹고 싶어해요. 너무 아름답다. 고마워. 열심히 일했으니 이제 산책할 시간이야. 어, 이 동굴은 전에 본 적 없는 곳인데 여기 도토리가 많을 거야. 스크렛 훨씬 낫네. 네 삶의 의미가 더 가득해질 거야. 귀여운 이의 다람쥐예요. 이 귀여운 다람쥐는 얼음 조각으로 둘러싸인 동굴 안에 살아요. 하지만 오늘 손님이 찾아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괜찮아?
음?
너무 아름답다. 내가 내 도토리 나눠줄게. 푸, 별론데. 그치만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거라고. 매. 내 식량을 반이나 나눠준다면? 내가 도토리 때문이 아니라 그냥 너를 좋아하는 거라면? 더 작은 동물을 만들어봐요. 배가 복실하고 하얗네요. 너무 귀여워요. 누군가 복실한 꼬리를 훔쳤어요.
What? Oh.
세 개나 있네요. 널 위한 선물이 있어. 어, 귀여워라. 우리가 기적을 만들었네. 넌 최고의 아빠야. 넌 세계 최고의 엄마야. 다람쥐들이 행복한 대가족을 꾸렸네요. 너무 어려워. 힘들어, 자기. 내가 도와줄게. 거의 다 준비됐어. 우리 돌이 필요할 거야. 곧 집이 준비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작업장으로 여행을 떠나봐요. 갈색 천으로 덮고 노끈과 나무 꼬챙이를 연결해요.
아하.
가운데에 비즈와 크로스 영역을 두고 돔을 위한 틀을 놓아줘요. 삼각형 입구네요.
선사시대 패치워크 믿을 수 없어요. 인조가죽으로 만든 지붕은 비바람을 막아줄 거예요. 멋져 보여요. 우리의 겸손한 집에 온 걸 환영해요. 이 커플이 이제 막 집짓기를 끝냈어요. 행운을 위해 마법의 부적을 걸자. 우리가 해냈어.
우.
우리 가족 둥지가 생겼다. 이제 우리 셋이 지내기에 충분한 공간이 생긴 거야. 금류가 아이가 든 바구니를 가져다 줬어요. 너무 귀엽네요. 라리루가 도와줄게. 강아지가 뼈를 떨어뜨렸네요. 이제 새로운 얼굴이 등장해요. 따뜻한 조끼를 더해주고 아이가 세상에 대해 배우고 있어요. 자기, 나 마을 모임 갈 시간이야. 내가 아이랑 있을 테니 걱정 마. 실로가 어디 갔지? 아빠한테서 도망치는 거야. 내가 원하는 건 다 할 수 있지. 너무 아름다운 버섯이네. 실로 어딨니? 다람쥐야, 우리 아가 봤어? 저기 있어. 독버섯 옆에. 잡았다. 얼른 버려. 모든 버섯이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너랑 있으면 지루할 틈이 없네. 안녕, 가족들. 우리 저녁으로 버섯을 먹을 거야. 이번엔 먹을 수 있는 거면 좋겠네. 아빠, 쉬! 우리만의 비밀이야. 아기가 소중한 교훈을 얻었네요. 아빠가 우리한테 먹을 거 갖다 줬어. 너도 착하게 굴 수 있지? 당연하지. 달리자. 옛날 수법으로 돌아간 거야? 얼른 돌아와. 엄마, 우리 여기 있어. 뭔가 조치를 취해야겠네. 안 그럼 쉴 수가 없어. 엄마가 고드름을 잡으려 손을 뻗었어요. 거기서 기다려라. 글루건이 발린 꼬챙이가 준비됐죠. 얼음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요. 다른 꼬챙이를 조립하고 반짝이 풀로 실리콘 매트를 덮어요. 얼음 울타리도 있네요. 서리가 나뭇가지를 덮고 있어요. 모든 반짝이가 아이들의 관심을 끌 거예요. 여기 이 놀이펜 갖고 놀 수 있어. 나는 아이를 쫓아다니지 않아도 되고. 고드름 갖고 놀렴. 그치만 엄마.
로라, 내가 찾은 털 좀 봐. 좋았어. 아이를 여기에 두면 우리 손은 자유가 될 거야. 심심하니? 뭔가 생각해야 돼.
음.
내가 바구니를 살펴볼게. 도토리 모자를 가져다 파인지를 같이 둬요. 스탠드에 장식과 리본을 더해줄게요. 복실한 공으로 완성해요. 아기 헬스장이 작은 소녀를 위해 완벽할 거예요. 이제 너도 갖고 놀 게 있어. 우와, 너무 귀엽네. 아빠, 내가 사람 아이에게서 찾은 것 좀 봐. 돌려놔야지. 화내지 마, 자기. 우리가 하나 만들어주지 뭐. 어, 손님. 친구들이 함께 불 앞에서 몸을 녹여요. 가만히 앉아있질 않네. 둥지 가만히 둬야지. 뭘 하라고 줘야 할까? 좋은 생각 났어. 아빠가 세이블 치아새에게 솔방울을 가져다 달라고 하네요. 여기에 흙을 바르고 기다리면 돼. 나무 베이스를 가져다 나무 기둥을 액체로 덮어요. 틀을 같이 두고 마스킹 테이프로 덮은 후 질감 있는 종이 조각을 사용해 나무 틀의 모양을 잡아줘요. 우와, 이끼가 베이스를 덮었네요. 펠트 레이어에 큰 타워가 생겼어요. 가지를 식물로 덮어요. 나무가 정말 크네요. 우와, 엄청 빠르네. 엄청 큰 솔방울 나무가 자랐어. 이제 여기 밧줄도 있어. 재밌게 놀자. 아이들이 좋아하네요. 더 이상 카오스와 시끄러움은 없고 웃음만 남았어요.